안녕하세요. 랜드고부동산TV 김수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화성시 팔탄면 율암리에 위치한 엄청난 잠재력을 품고 있는 임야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임야처럼 보이지만 아는 분들에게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의 땅입니다. 본 물건은 서해안고속도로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 주요 광역 교통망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국도 39호선, 82호선, 43호선이 교차하는 팔탄면의 지리적 이점을 그대로 누릴 수 있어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핵심적인 물류 및 산업의 요충지로 평가받는 곳입니다. 화성시청이 위치한 남양신도시도 10분 내에 위치하며 바로 옆에는 대성저수지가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총면적은 15,801제곱미터, 약 4,780평에 달하는 넓은 면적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농림지역 임야라고 하면 개발이 어렵고 까다로워서 활용 가치가 낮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본 물건 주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둘러싸여 있고 현재 인근 공장 및 산업시설이 다수 존재하여 앞으로 산지 전용을 통한 공장 설립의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현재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야를 매입해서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가치가 훨씬 높은 공장 용지로 변경한다면 그 자산 가치는 얼마나 상승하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규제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투자 기회입니다. 물론 진입로 확보나 주변 민원 소지, 그리고 다른 법적 제한이 없는지는 꼼꼼히 확인해야 하지만 이 토지는 바로 그 가능성을 품고 있는 특별한 매물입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화성시 팔탄면 임야의 핵심 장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농림지역 임야라는 편견을 깨고 합법적인 공장 설립이 가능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토지라는 점입니다.
둘째, 서해안고속도로 등 주요 광역 교통망의 중심에 위치해 물류 및 산업 허브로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셋째, 약 4,780평에 달하는 넓은 면적으로 대규모 공장이나 물류창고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넷째, 규제 속 숨겨진 기회를 통해 저렴한 임야를 가치 높은 공장 용지로 변경하여 막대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이상은 화성시 팔탄면 율암리 토지에 대한 간략한 소개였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잡고 싶으시다면 이 매물을 꼭 주목하셔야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나 물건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화면의 연락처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